아, 고기 봐라.
국물 봐.
와.
와. 근데 왜 이, 이 여기가 왜 부산에서 거론이 안 되냐고. 이 맛이.
와, 이
음, 이게 집에도 이래 온다고.
밀키트도
그러니까 내가 깜짝 놀랐잖아. 안녕하세요, 솔드와.
아웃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따뜻한 동네 부산까지 왔는데요. 아우사, 부산 하면 뭐로?
남자의 소울푸드 돼지국밥 아닙니까?
돼지국밥 좋지. 우리가 부산을 좀 많이 다니면서 돼지국밥 많이 먹었거든.
아, 돼지국밥 엄청 먹었지.
보자, 내가 한번 재보자.
돼지국밥 하면은 뭐 진짜 천지 많을 건데
자매국밥, 엄룡백, 쌍둥이, 수변최고, 영진돼지.
합천일류, 쌍둥이, 영진 돼지국밥.
야, 요것만 해도 진짜 박빙이다. 여섯 군데인데 이 여섯 개를 빼고도
예. 아, 맛있지.
아마 엄청나게 많을 거야.
아우, 뭐 성지지.
근데 오늘은 어딜 찾아왔냐면 이것도 아는 형님이다.
응.
아는 형님이 소개해줘가지고 니 혼자 사니까 밀키트 한번 국밥을 한번 먹어보라 카대.
와, 지금 우리가 얘기했던 여섯 군데만큼 뺨칠 정도로 밀키트가 그래 맛있더라고.
에이, 진짜입니까?
진짜 하니까. 그래서 그래서 오늘 우리 부산에 볼 일이 있어 왔는데 그 집을 한번 가보고 싶더라고.
하. 어. 아, 그럼 좀, 좀 기대해도 됩니까, 오늘 진짜?
현장에서 먹는 맛 진짜 궁금하다. 무조건이다.
어.
아, 무조건이다. 여기 어디냐면은
Before, after. 고추 진짜 신선하네.
고추, 그 다음에 뭐 기본적으로 고추, 그 다음에 깍두기, 그 다음에 소면, 그 다음에 찍어 먹을 수, 수육 백반에 찍어 먹을 수 있는 간장, 뭐 양파, 김치가 때깔이 좋은데 김치.
음, 음, 깍두기. 깍두기도 이거 진짜 담근 거 같네. 음, 음, 이건, 어, 김치.
오늘 한번 자 맛봐라.
수백이.
그죠? 한번 봅시다. 뭐, 요, 요 수육 백반.
이게 수육백반이야.
아, 아직 수육은 안 나왔구나.
어.
자, 한번 들어봐 주세요.
아, 고기 봐라.
국물 봐.
와, 와,
우와, 스키하고.
와, 고기 진짜 많네.
자, 요거는 수육 백반 나왔습니다. 수육 백반.
어.
야, 수육 몇 점이노? 둘, 넷, 여섯. 야, 꽤 많이 나오네. 요 순대도, 맛보기 순대도 좀 나오네.
음, 나는 이게 국물이 굉장히 중요하거든.
맛있겠다. 국물 봐봐. 니 진짜 국물 한번 봐봐라.
그래.
내 뻥치더나.
와, 국물 진짜,
아마 밀키트하고 똑같을걸? 진짜? 밀키트 맛하고? 어, 진짜. 아니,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봐라. 합천하고. 아니면 뭐 영진하고.
와.
아, 진짜로.
아니, 진짜 이 거짓, 진짜, 진짜 거짓말, 거짓말 한 개도 안 보태고, 국물이 되게 진하네, 진짜.
이게 그대로 온다니까, 집에? 이게 집에 그대로 온다. 내 말이 뻥이라. 어, 진하고, 뭐라 해야 되나, 막 녹진하잖아.
진짜.
와.
어. 근데 왜 이, 이 여기가 왜 부산에서 거론이 안 되냐고. 이 맛이.
와, 이 또 내가 또 순위를 다시 또 매겨야 되겠는데.
음. 이게 현장, 현장에서가 문제가 아니고 집에도 이래 온다고.
어, 밀키트도.
그러니까 내가 깜짝 놀랬잖아. 그러니까 부산 오니까 내가 한번 와보자 한 거야.
아니, 아니, 어,
음. 고기도 한번 먹어봐. 어, 얼마나 부들부들한데.
아니 이게 나는 지금 원래 국밥집 가면 새우젓이랑 다대기 넣고 먹는데 국물만 그냥 지금 아무것도 안 간도 안 하는 건데도 진짜 괜찮다.
음, 일- 이미, 음, 음, 그렇지.
와, 입에 녹, 입에 녹진하네 진짜 녹진하다 그냥.
그렇지. 그렇지. 거기에 아마 새우젓 살짝 곁하면 감칠맛 있게 더 맛있게 볼 수 있지. 그리고 요거 또 빨갛게 먹으려면은 요 또 다대기가 있습니다.
음, 다대기.
음, 요 다대기 타가지고 먹으면 좀 더 얼큰하게 먹을 수 있고. 음,
아, 이제 진하다. 국물이 진해.
다르지. 아까 우리가 거론했던 데도 물론 맛있어.
어, 어.
근데 밀키트 먹고 내가 밀키트 먹어보고 반해갖고 와보고 싶었던 거야.
나는
그래서 니랑 <laughs> 오자고 한 거야.
집에 가면 바로 밀키트를 좀 시켜야겠다 생각해.
하하, 그렇지. 그럴 수 있어. 자, 이제 한, 자, 이제 한번 먹어보자.
재놓고 좀 먹어야겠다. 이제는 제대로 먹어보겠습니다.
음, 여기. 자. 음, 음.
진짜 부드럽다. 보들보들하게.
맛을 백반도 안 먹어.
음,
음, 느껴지는가 봐라.
음, 부위가 뭔고? 저, 와, 미쳤나?
먹어봐. 음, 진짜 없다. 진짜로.
입에 너무 없어?
아니, 합천 땡땡 진짜 유명하잖아. 거기로 오길래 나는 좀 팍팍했거든. 김치도 맛있다 그러는데, 진짜 이 집은 고기가 엄청 부드러워. 진짜로.
와, 이렇게 부드러워.
어, 희한해.
아, 내 지금 마음이 바뀌었다 이제.
음, 진짜 희한하다니까.
이거 보시는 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든지 시청자들, 이 진짜 꼭 한번 와봐라.
음. 형님, 언니, 오빠, 동생 다 한 번씩 와봐라.
진짜 한번 와봐. 내 진짜 내, 웬만하면 내가 이렇게 추천 안 하는데.
욕먹는다. 진짜 아닌 데를 추천하면 욕먹어요.
와,
근데 야, 현장에 와서 먹어도 똑같네.
그냥 뭐 집에 갈 때 무조건 포장해간다 바로.
바로 포장해가 와이프 먹여라. 어. 어디가 더 맛있냐 물어봐라 와이프한테.
편하게 사 말아야 돼.
또 김치.
진짜 맛있대.
김치가 이것도 맛있어. 겉절이 진짜.
아, 부산이 이 돼지국밥의 성지가 맞아.
김치 미쳤어. 와.
무지도 먹겠다.
오늘 막 만나서 이쁜 좀 받아야겠다.
막 그래. 어, 이렇게 해갖고 이래. 유튜브에도 한번 안 나오는 이 집이 이래 맛있다.
아니 근데 지금 아니 지금 이제 내 마음속에 일 번을 저장해놨어 이제.
어, 이래 맛있다니까.
국밥집으로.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 일 번 진짜라.
아 진짜다 진짜.
음. 한, 한 집에 갈 거야. 김치 줘요. 다 주세요. 어머니 낮에는 막 꽉.
그 해운대 극동 돼지국밥도 가보고 내 돼지국밥 진짜 좋아하거든. 뭐 엄용백도 가보고 다 맛있는데 맛없는 게 아니라 오늘은 이제 내 마음속에 일 번을 바꿨네.
진짜. 이렇게 이제 현장에서도 이렇게 파네. 현장에서도 이렇게 팝니다.
당시도 귀엽네.
음.
깜찍한 게.
이렇게 고기 다대기, 어, 다대기도 들었어.
아, 네. 아, 아, 예, 어유 고맙습니다.
음, 고기. 예, 감사합니다. 웨이팅은 웨이팅 좀 있어요?
네, 많이 좀 있어요.
웨이팅. 음,
웬만하면은 우리 얘기 안 하는데 맛있어요.
김치가 깍두기가 우리 손수 어머니가 하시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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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많이 파세요.
고맙습니다.
네, 네.
육택 포장.
하하, 하하, 와이프 줄 거 포장. 가자.
아, 잘 먹었다.
아, 이제 배불리 먹고 나왔습니다. 야, 진짜 그냥 <laughs> 동네 국밥집인데 맛있어.
아, 응. 음, 아, 아니, 아니, 어제 그 나름 술을 또 좀 먹었는데 오늘 해장이 다 낸 느낌이에요.
아니, 맛이 <laughs>
<laughs> 아, 해장도 완전 해장되고 속도 든든하고 원래 잘 안 넘어가는데.
그러니까 해장도 해장이고 든든하고, 그러니까 국물 원래 국물 딱 한, 한 숟갈 딱 떴을 때, 첫 숟갈 떴을 때 이미 끝.
네, 아, 맛있다.
아, 이미 맛있다.
딱 나오지. 딱 먹.
아, 약간 아직 안 알려진, 우리가 좀 알리고 싶은 어, 그런 맛집입니다.
여기 진짜 숨은 맛집. 음.
이렇게 또 먹어보고 지금 너무 만족해서 와서 시장에서 먹고 또 포장을 와이프 주려고 포장을 해서 갑니다.
예. 아, 뭐 맛없으면 뭐 와이프 안 주지.
<laughs> 어.
그리고 초록창에 밀키트 한번 딱 시켜 먹어보세요.
아, 철호국밥 후회는 없습니다. 그냥 한 끼 그냥 맛있게 한 그릇 하실 수 있어요. 하여튼 오늘도 맛있는 한 끼 마무리했고요. 또 저희는 더 맛있는 곳 찾아서 돌아오겠습니다. 자, 맛있는 하루 되세요. 안녕.